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 한 주간 방송으로 이렇게 아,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처음에 어색했다가 점점 더 어색해져 가고 점점 더 힘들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안 해본 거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아, 부족한 면도 있지만 여러분들 기도해 주셔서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몇 가지 은혜를 나누고자 원하는데, 먼저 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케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이끌어내셔서 하늘을 보라 하십니다. 얼마나 많은 무별들이 있느냐, 네 자손도 저와 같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모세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이렇게 약속이 이루어졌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라고 말씀하셨다면 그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있고 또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낙망하거나 또 근심하거나 걱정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힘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어, 모세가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혼자 그 일을 했다는 것 아닙니다. 혼자 그 일을 행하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 별것 같이 수많이 많아졌는데 그 많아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러나는 모든 갈등과 어려움과 만벌단 사연들을 어떻게 다 모세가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모세는 조언을 받아서 천부장과 백부장, 오십부장, 또 십부장, 조장 등을 세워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갈등을 해소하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 밑에 있는 백성들 끝까지 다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해요. 한 마음으로 한 공동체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혼자 잘나가지고 어떤 일들을 해나간다면은 누가 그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교회는 혼자 하는 것 아닙니다. 저도 혼자 하는 것 아니고 또 내가 은사가 있다고 해가지고 내가 은혜가 넘친다고 해서 혼자 이렇게 행하는 것 아닙니다. 같이 함께 나누고 같이 함께 또 어떤 일들을 해나가는 것이죠. 또한 교회에서도 중간적인 리더십을 또 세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이야기들을 또 듣고 듣고 또 다시 점검하고 점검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고 깨달아 그 뜻대로 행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죠.
아, 그런데 어, 그 말씀 끝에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말하며 이르기를 어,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다음 절 나오는 말씀대로 재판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은 형평성에 어긋나도록 그렇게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판단, 모든 재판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누구든지 차등을 두지 말고 공평하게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제 시작되어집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왔고 오늘 새벽까지 이렇게 비가 많이 왔던데, 아, 안전에 유의하시고 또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약속하신 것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 함께 더불어 나가고 또 그 과정 가운데 세우신 리더십에 순종하고 또 그 리더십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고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 따라서 행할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 간의 판단도 공정하게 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 모두는 또 이 세상 가운데 리더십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베드로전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그렇게 공평하게 공정하게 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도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안전에 유의하셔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받습니다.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